여러분, 뱃살이 단순히 외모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복부에 쌓인 내장지방은 우리 건강에 심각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내장지방은 조용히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을 불러올 수 있는데요. 놀랍게도 뱃살만 줄여도 당뇨병 위험이 칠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왜 뱃살이 당뇨의 핵심 원인인지, 그리고 구체적인 식습관, 운동법, 자가진단 팁까지 전문가 분석을 바탕으로 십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내장지방이란 피부 아래의 피하지방과는 다르게 복부 깊숙이 간, 췌장 등 장기를 둘러싸고 있는 보이지 않는 지방입니다. 이 지방은 단순히 저장된 에너지가 아니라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인슐린 작용을 방해하는 살아있는 세포 조직이죠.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남성 허리둘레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를 넘으면 제이형 당뇨병 위험이 다섯 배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내장 지방이 인슐린 저항성을 유도하기 때문인데요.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식사 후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당을 낮추지만 내장지방이 많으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즉, 뱃살이 많은 사는 사람은 같은 음식을 먹어도 혈당이 더 빨리, 더 높이 오르고 천천히 떨어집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결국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괜찮을까요? 간단한 자가진단 기준이 있습니다. 첫째, 남성 허리둘레 구십 센티미터, 여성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면 복부 비만입니다. 둘째, 공복 혈당이 백부터 백이십오 밀리그램 디엘이면 당뇨 전 단계고, 셋째, 중성지방 백오십 이상이거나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이 낮다면 대사증후군 위험군입니다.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이 바로 내장지방과의 전쟁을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줄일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먼저 떠올리지만 내장지방 감량엔 식단이 칠십 퍼센트, 운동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지방을 빼려면 칼로리 적자가 필요한데 운동으로 삼백 키칼로리를 태우는 것보다 음식을 삼백 키칼로리 줄이는 게 훨씬 쉽고 빠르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실천 가능한 식단 전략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탄수화물 분할 식사입니다. 한 끼에 밥을 다 먹기보다 잡곡 칠십 퍼센트 채소 삼십 퍼센트로 구성하고 아침 점심은 탄수화물, 저녁은 단백질 중심으로 나누세요. 이렇게만 해도 인슐린 분비가 줄고 지방 저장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실천하기 쉽죠? 둘째, 저녁 일곱 시 이후 금식 혹은 간헐적 단식입니다. 저녁 늦게 먹는 음식은 대부분 지방으로 저장되기 때문에 공복 시간을 열두 시간 이상 유지하면 몸이 저장된 지방을 연소하기 시작합니다. 하루 십사, 십 또는 십육, 팔 식단 타이밍만 지켜도 내장지방 감량이 훨씬 빨라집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습니다. 셋째, 당 섭취량을 하루 이십오 그램 이하로 줄이세요. 커피에 넣는 시럽, 요거트, 과일 주스 등 의외로 숨어있는 당이 많으니 라벨을 꼭 확인하세요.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는 내장지방의 주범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여기에 운동까지 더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걷기 운동이 가장 쉽고 효과적인데 식후 이십부터 삼십 분 안에 이십 분 정도 빠르게 걷는 것이 혈당 조절에 탁월합니다. 이른바 식후 걷기 습관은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줍니다. 여기에 플랭크, side leg raise 같은 복부 자극 코어 운동을 하루 이십 분만 추가해보세요. 피하지방뿐 아니라 내장지방까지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일주일만 실천해도 허리띠 구멍이 하나 줄어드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죠. 실제 오십육 세 여성분이 공복 혈당 백십이, 허리둘레 구십 센티미터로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았는데요. 아침 점심은 탄수화물, 저녁은 생선 두부 위주, 매일 저녁 식후 삼십 분 걷기, 주말엔 한 시간 산책을 실천했습니다. 육 개월 뒤 허리둘레가 육 센티미터 줄고 공복 혈당이 팔십구까지 떨어졌으며 약도 끊고 자신감도 되찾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뱃살 감량은 건강 회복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뇨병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변화로 충분히 막을 수 있죠. 오늘 저녁엔 밥을 반 공기로 줄이고 채소를 더하세요. 식사 후 십오 분만 걸어보고 달달한 커피 대신 물을 선택해보세요. 이 작은 선택들이 혈당을 지키고 뱃살을 줄이며 건강을 되돌리는 출발점이 됩니다. 내장지방, 나랑 상관없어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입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여러분의 작은 변화를 응원합니다.